여호와의 사자가 아비에셀 사람 요아스에게 속한 오브라에 이르러 상수리나무 아래에 앉으니라. 마침 요아스의 아들 기드온이 미디안 사람에게 알리지 아니하려 하여 밀을 포도주 틀에 타작하더니 여호와의 사자가 기드온에 나타나 이르되 큰 용사여 여호와께 너와 함께 하시며. 기드온이 그에게 대답하되 오 나의 주여, 여호와께서 우리와 함께 계시면 어찌하여 이 모든 일에 우리에게 일어났나이까? 또 우리 조상들이 일찍이 우리에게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우리를 애굽에서 올라오게 하신 것이 아니냐 한 그 모든 이적이 어디 있나이까? 이제 여호와께서 우리를 버리사 미디안의 손에 우리를 넘겨주셨나이다 하니, 여호와께서 그를 향하여 이르되 너는 가서 너의 힘으로 이스라엘을 미디안 손에 구하라. 만을 보는 것이 아니냐 하시니라. 그러나 기드온이 그에게 대답하되 오 주여, 내가 무엇으로 이스라엘 구원하리이까? 보소서, 나의 집은 므낫세 중에 극히 약하고 나는 내 아버지 집에서 가장 작은 자이다 하니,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내가 반드시 너와 하나님께 네가 미디안 사람을 치기를 한 사람을 치듯 하리라 하리나. 기드온이 그에게 대답하되 만일 내가 주께 은혜를 입었사오면 나와 말씀하신 이가 주 되시는 표징을 내게 보이소서. 다같이 내가 예물을 가지고 다시 주께로 와서 그것을 주 앞에 드리기까지 이곳을 떠나지 마시기를 원하나이다 하니, 그가 이르되 내가 너 돌아올 때까지 머무르리라 하리니라. 아멘.
새벽 예배에 나오신 성도님들과 영상으로 예배드리시는 성도님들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은 기드온의 소명 과정으로 여호와의 사자가 기드온을 큰 용사라고 부르며 미디안의 손에서 이스라엘을 구원하라는 사명을 주십니다. 이 당시에 미디안 사람들은 이스라엘 사람들이 타작하는 것을 보면 다 빼앗아 가서 기드온은 작은 양의 밀이지만 미디안인들에게 빼앗길까 두려워하고 소심하게 포도주 틀에서 몰래 밀 이삭, 이삭을 타작하고 있을 때 여호와의 사자가 기드온에 나타나 큰 용사여 하고 부릅니다. 하나님의 천사의 부름에 기드온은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계시다면 어떻게 우리가 이런 어려움을 겪고 있냐며 조상들이 말하기를 하나님께서 애굽에서 우리를 인도해 주실 때에 큰 이적을 베푸셨다고 하셨는데 이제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버리셔서 미디안에게 괴로움을 당하고 있다고 말합니다.
하나님의 사자는 하나님께서는 너는 가서 내 힘으로 미디안을 치라고 전하기 위해서 내가 왔다고 하자 기드온은 내가 어떻게 이스라엘을 구원할 수 있겠냐며 나는 약한 므낫세 집안에서 가장 작은 자라고 대답합니다. 하나님의 사자는 하나님께서 내가 반드시 너와 함께 가리니 네가 미디안을 한 사람 치듯 하리라고 전합니다. 기드온은 참으로 그것이 하나님의 말씀이신가를 확인하기 원한다는 것이 본문의 전체적인 내용입니다. 오늘 본문의 메시지는 여호와께서 기드온에게 주신 명령과 반응, 그리고 기드온을 사명자로 일으키시는 은혜에 대하여 말씀하여 주십니다. 먼저 여호와께서 기드온에게 주신 명령과 반응에 대하여 말씀하여 주십니다. 십사 절, 십오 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그를 향하여 이르시되 너는 가서 이 너의 힘으로 이스라엘을 미디안의 손에서 구원하라. 내가 너를 보낸 것이 아니냐 하시니라. 그러나 기드온이 그에게 대답하되 오 주여, 내가 무엇으로 이스라엘을 구원하리이까? 보소서, 나의 집은 므낫세 중에 극히 약하고 나는 내 아버지 집에서 가장 작은 자니이다 하니. 사람이 자신을 평가하는 데는 대개, 대개 세 가지 방법이 있는데, 첫째는 자기가 자신을 평가하는 방법으로 대부분의 사람들은 자신을 깎아내리는 비판적인 평가에 길들여 있기 때문에 후한 점수를 주지 않습니다. 그리고 둘째는 타인이 자신을 평가하는 방법으로 긍정적인 평가를 받으면 힘을 얻지만 부정적인 평가를 받으면 낙심에 빠지곤 합니다. 세 번째는 하나님이 나를 어떻게 보시느냐 하는 것으로 이 평가가 가장 중요한 평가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향한 위대한 계획을 가지고 설계해 놓으셨습니다. 우리는 이것을 오리지널 디자인이라고 부릅니다. 그런데 문제는 우리가 이 오리지널 디자인의 삶을 살지 못하고 죄로 인하여 전혀 다른 삶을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본문에서 자신의 오리지널 디자인과는 무관한 삶을 살아갔던 한 사람을 만날 수 있는데 기드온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를 큰 용사로 설계하셨지만 기드온은 큰 용사는커녕 전혀 다른 소심하고 겁 많은 삶을 살고 있었습니다.
기드온이 사사로 부르심을 받을 때에 이스라엘의 상황은 하나님 목전에서 악을 행함으로 미디안 족속으로부터 침략을 당해 농작물과 가축을 약탈하는 것이 상습이 되었습니다. 그 결과 이스라엘은 자기들이 먹어야 할 곡식을 해마다 빼앗기다 보니 이것을 피하기 위해 굴을 파서 곡식을 저장하기에 이르렀고 이와 같은 생활을 칠 년이나 계속되었습니다. 그러다가 도저히 이대로는 견딜 수 없게 되자 이스라엘 민족이 하나님께 부르짖었습니다. 하나님은 그 소리를 들으시고 미디안의 손에서 구출하기 위해 므낫세 지파에서 농부의 아들인 기드온을 부르십니다. 그러나 기드온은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면 어려움이 생기지 않을 것이라는 신앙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면 지금 이스라엘의 상황을 어떻게 설명할 수 있으며 출애굽 당시의 이적들은 다 어디 있느냐고 반문을 합니다. 그러자 하나님께서는 너는 가서 이 너의 힘으로 이스라엘을 구원하라고 사명을 주십니다. 본절에서 보면 너의 힘으로라고 하시지 않고 이 너의 힘으로라고 하신 것은 하나님이 함께 하심으로 기드온에게 주신 힘을 의미합니다. 이스라엘을 미디안의 손에서 구원하라. 내가 그 일을 하라고 내가 너를 부르러 오지 않았느냐고 말씀하시자 기드온의 반응은 내가 무엇으로 이스라엘을 구원하겠습니까? 우리 집은 므낫세 지파 중에 가장 약하며 자신이 아버지 집에서 제일 작은 사람, 즉 보잘것없는 위치에 있고 영향력이 없는 사람이라고 말합니다. 이와 같이 하나님이 기드온을 사명자로 부르실 때 자신은 가장 작은 자라는 열등감에 빠져 있는 겁장이 소심한 사람, 용기가 부족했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여호와의 사자가 기드온에 나타나 큰 용사여 여호와께서 너와 함께 계시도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큰 용사란 말은 그 군대의 영웅이라, 영웅이라는 의미입니다. 세상의 관점에서 볼 때 기드온은 작고 보잘것없지만 하나님의 천사가 그에게 큰 용사라고 부른 이유는 하나님께서 기드온과 함께 하시기 때문이었습니다. 우리들도 마찬가지로 하나님이 우리를 성도라고 부르십니다. 성도는 거룩한 사람, 거룩한 무리라는 뜻인데 우리의 삶을 보면 거룩하기보다는 여전히 죄에 쉽게 넘어지는 경건하지 못한 사람들임에도 하나님은 우리를 거룩한 사람이라고 부르시는 것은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고 성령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고 예수님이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셨고 성령님이 우리 안에 내주하시기 때문에 우리가 성도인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함께한다는 것은 하나님의 모든 것을 해결해 주신다는 뜻은 아닙니다. 너는 가서 너의 이 너의 힘으로라고 사명을 주고 있습니다. 미디안 사람들의 손에서 이스라엘을 구원하는 일은 기드온이 해야 할 일입니다. 즉 이스라엘의 승리는 군사력이나 경제력에 달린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에 이스라엘의 승리가 달려 있습니다. 하나님을 의지하면 아무리 강력한 적군이라도 하나님께서 친히 물리쳐 주십니다. 그러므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가장 중요한 것은 적들이 누구인지가 아니라 하나님을 온전히 믿고 의지하는 것입니다. 세상에 많은 물질, 가문이 훌륭하고 대기업을 소유한 세상의 큰 것으로는 세상을 이길 수 없습니다. 진짜 큰 것은 오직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실 때 누릴 수 있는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여호와가 함께 하시는 자가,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심을 믿는 자가 대장부요 큰 용사입니다. 미디안인이 두려워 몰래 숨어 포도주를 밀타작하듯이 기드온은 가장 연약한 므낫세 지파이며 그 집안에서 가장 약한 자 기드온을 부르셔서 큰 용사라고 하나님이 지명하시고 불러주신 것은 하나님의 약속이 있는 보장된 부르심입니다. 이와 같이 하나님이 우리를 사용하고 싶어 하십니다. 그러나 우리에게는 각자 가지고 있는 연약함이 있을 것입니다. 미디안을 피해 산에 올라가 굴과 웅덩이를 파고 자신을 숨기듯 숨기고 싶은 내 안의 연약함 때문에 두려울지는 모르지만 그런 우리를 하나님은 내가 너와 함께 할 터이니 이제 큰 용사다라고 우리를 부르실 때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믿고 오리지널 자화상으로 부르심에 응답하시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드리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로 기드온을 사명자로 일으키시는 은혜에 대하여 말씀하여 주십니다. 십육 절, 십칠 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내가 반드시 너와 함께하리니 네가 미디안 사람 치기를 한 사람을 치듯 하리라 하시니라. 기드온이 그에게 대답하되 만일 내가 주께 은혜를 얻어 싸우면 나와 말씀하신 이가 주 되시는 표징을 내게 보이소서. 하나님이 찾아와 사명을 주실 때는 인간적인 기준과 다르다는 것을 보게 됩니다. 자신의 판단으로 나는 더 이상 가능성이 없고 나는 끝이다 라고 말할 때 하나님은 새로운 사명을 맡기십니다.
미디안의 괴롭힘을 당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에 대한 상황을 보시는 하나님은 사명을 거절하는 기드온을 하나님은 포기하지 않으시고 끝까지 붙드시고 기다리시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가 스스로 무언가를 할 수 없음을 깨닫고 하나님이 하셔야 함을 인정하고 고백할 수 있을 때 하나님은 힘을 주시고 능력을 주십니다. 기드온은 하나님이 부르실 때 처음에는 자신의 모습만 보고 하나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지 않았고 불평과 원망이 가득한 상태였습니다. 기드온은 하나님의 마음과 뜻을 알지 못하여 현재 일어난 일들만 바라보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타락한 이스라엘 백성들을 돌이키시기 위해 미디안 사람들을 징계의 도구로 보내셨던 것이고 이스라엘 백성이 고통당하는 중에도 여전히 함께 하셨으나 기드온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과 함께 계셨다면 미디안 사람의 손에서 고생하지 않았을 것이고 심지어 그들이 쳐들어와도 출애굽 시에 행하셨던 놀라운 이적으로 그 대적들을 물리쳤을 것으로 믿었습니다. 다시 말해 기드온은 이스라엘의 고통의 원인이 자신들의 죄임을 깨닫지 못하고 하나님께서 함께 계시지 않은 탓으로 돌렸습니다. 기드온은 하나님이 함께 하시겠다고 하셨는데 현실은 전혀 아니라는 항변을 하고 있습니다. 기드온은 하나님에 대해서 의심하고 믿지 못하고 지금 일어난 상황만 바라보며 결론을 내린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면 어떻게 이런 일이 일어날 수 있을까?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면 왜 미디안에게 넘겨졌는가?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면 조상들에게 행하신 이적들을 왜 우리에게 베풀지 않으셨을까? 라고 생각하며 기드온은 현재 상황을 받아들이기 어려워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우리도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 이런 생각이 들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면 왜 나에게 이런 일이 일어났는가? 왜 내 기도는 응답되지 않고 내 삶은 왜 늘 평안하지 않는가? 나의 삶을 바라보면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증거보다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지 않는 증거들이 더 많이 많아 보일 때가 있고, 기도가 응답되기보다는 상황은 더 어려워질 때 믿음의 사람들에게도 종종 의심의 구름이 덮쳐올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열등감에 빠져있는 기드온이 깨닫기 원하시는 한 가지 메시지가 있었습니다. 그것은 큰 용사여 내가 너와 함께하리라는 메시지였고, 내가 반드시 너와 함께하리니 네가 미디안 사람 치기를 한 사람을 치듯 하리라는 약속이었습니다.
기드온은 하나님의 계획에 대한 반응을 보입니다. 주님, 정말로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면 제게 증거를 보여주십시오. 제가 예물을 가지고 오겠습니다. 그 예물을 가지고 올 때까지 이곳을 떠나지 마십시오. 그러자 하나님께서 내가 돌아올 때까지 내가 그대로 머물러 있겠다고 말씀합니다. 즉 기드온의 요구는 하나님이 자신과 함께 하신다면 자신이 드리는 제사를 받아달라는 요구였고, 하나님께서는 기드온이 드리는 제사를 받아주실 것이라고 말씀하시며 기드온이 드리는 예배를 하나님께서 받아주심이 곧 하나님의 함께 하심의 징표로 기드온은 믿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도 하나님의 함께 하심을 확신하는 것은 예배 가운데서 하나님을 만나는 것이고, 우리가 드리는 예배를 받아주심이 곧 하나님이 우리와 동행하시고 함께 하심을 나타내는 표징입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기드온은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어려움이 생기지 않는다는 신앙으로 하나님께 불평을 가졌던 것 같이 우리 안에 하나님께 불평이 있었다면 회개하시기 바랍니다. 기드온은 하나님께서 큰 용사라고 부르실 때 작은 사람에 불과한 자신을 바라보아서 하나님의 음성에 귀 기울이지 않았고, 하나님께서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라고 말씀하실 때는 그 증거를 보여달라고 할 정도로 기드온은 믿음이 연약했던 사람이지만 하나님은 기다리고 힘과 용기를 주시며 사명자로 세워가시는 은혜를 더하여 주십니다. 또한 기드온이 시선을 주님께 두었을 때 사명을 발견하게 되고 예배의 은혜 안에 머물게 된 것처럼 우리도 현실만 보지 않고 사명을 향하여 달려가면 기쁨이 넘치고 감사가 흘러나올 것입니다. 또한 우리가 드리는 예배를 받아주심이 곧 하나님이 우리와 동행하시고 함께 하심을 나타내는 표징임을 알고 예배의 성공자가 되어 은혜 안에 머물러 말씀을 통하여 주시는 주님의 부르심에 즉각 순종하며 하나님의 손에 붙들려 살아가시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하나님, 하나님이 기드온에게 너는 가서 이 너의 힘으로 이스라엘을 구원하라는 명령에 내가 무엇으로 이스라엘을 구원하겠습니까? 라고 사명의 반응을 보였던 기드온의 모습처럼 우리들의 삶 속에 하나님의 뜻을 잘 알지 못하여서 하나님을 오해하고 잘못 알았던 부분들이 있다면 용서하여 주시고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하나님을 의심하고 불평과 원망하는 기드온을 믿음 안에 서도록 기다려 주시고 격려하여 주시며 하나님을 바라보게 하여 주시고 기드온의 시선이 하나님을 향하도록 하여 주셔서 사명을 가지고 살아가며 예배의 성공자가 되어 하나님의 뜻을 온전히 이루어드린 같이 우리도 기드온처럼 하나님 뜻 안에서 사명자가 되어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말씀과 개인 기도 제목을 놓고 기도하시겠습니다.